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인하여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대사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 식주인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좇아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좇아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저희들이 약 한 달, 한, 한 주 이상 로마서를 가지고 매일 새벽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참으로 얼마나 로마서가 참으로 은혜로운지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오늘 저는 로마서 마지막 부분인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을 본문으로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바울이 로마 교회의 중요한 인물들, 지도자들에게 인사를 건네는, 문안 인사를 건네는 부분들을 살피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에서는, 오늘에서는 바로 바울과 함께 있는 자, 여러분 현재 바울은 어디에서 이 로마서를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바울은 이 편지를 바로 고린도에서 편지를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곧바로 갈 수 없는 형편, 즉 이 마게도냐와 그리고 아가야, 그리스 북부와 남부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극심한 가난에 시달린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구제헌금을 하는데 그 구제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직접 전달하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에서 이 편지를 쓰고 고린도 바로 동쪽에 있는 항구인 겐그레아 항구에서 배를 타고 떠나면서 그 겐그레아 교회의 여집사인 뵈뵈에게 이 편지를 로마에게 전하라 하는 부탁을 하고 떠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신이 옆에 있는 사람들도 로마 교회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 문안한다라는 것들을 몇 줄 남깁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여러 인물들이 쭉 나오죠. 특별히 바울과 정말 함께 오랫동안 동고동락했던 자신의 영적인 제자인 바로 디모데의 문안을 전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척 누교의 문안도 전합니다. 그 외 야손이란 사람, 소시바더란 사람의 문안도 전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이십이 절 보면 이 편지를 대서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한다. 이 표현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바울이 로마서를 그리고 뭐 에베소서라든지 여러 서신을 직접 쓴 것처럼 보이지만 갈라디아서와 같이 초창기 바울 서신은 바울이 씁니다. 그런데 바울이 학자들에 의하면 아마도 바울이 극심한 육신의 바로 가시, 사탄의 사자라고 그가 말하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하나님이여 이 사단의 가시를 저에게서 제거해달라고 기도했던 그것은 아마도 그의 극심한 안질이 아니었던가 라고 해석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눈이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불러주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그것을 글씨를 대신 써주는 대필자, 대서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더디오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더디오란 인물이 바로 로마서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육 장 마지막 부분에도 보면 더디오의 이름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당시는 오늘처럼 이런 좋은 종이를 쓰지 않았습니다.
파피루스라는 그 식물을 얇게 떠서 그것을 세로로 붙이고 또 풀로 붙여서 가로로 붙이고 그 위에 세로로 붙이고 가로로 붙이고 이렇게 해서 만든 바로 종이 대용의 파피루스 용지를 썼기 때문에 이것은 우둘두둘하고 그리고 그 자체가 굉장히 값이 비쌌습니다. 그래서 작은 지면에 깨알같이 써야 되는데 표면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작은 글씨로 예쁘게 전문적으로 글씨를 써주는 대서자가 그 당시에는 아주 중요한 직업 중에 한, 하나였습니다. 바로 이 더디오란 사람이 바울이 불러주면 받아 적어 로마서를 기록했는데 마지막 부분에 이제 바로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인사를 전할 때에 그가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당신들에게 문안합니다라고 한 글자를 딱 적어 넣은 것입니다. 여러분 참 흥미롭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 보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가이오도 당신들에게 문안한다. 여러분 이 가이오란 인물이 고린도전서 바로 일 장, 일 장에도 보면 그 이름이 나옵니다. 바로 그 집에서 고린도 교회가 모였다는 것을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여주는데 바울의 복음을 통하여 예수를 영접했던 그 고린도 교회의 유력한 지도자의 이름, 그 고린도의 가이오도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드린다라고 그렇게 언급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현재 바울 주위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문안 인사를 한 후에 바울이 마지막으로 권면의 말씀을 하나 남기며 이 로마서 십육 장을 끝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하는 자들을, 분란을 일으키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을 떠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너희가 배운 교훈이란 뭐냐? 바로 사도들에 의해서 전해지고 사도들에 의해서 가르쳐진 주님의 진리의 말씀, 바른 진리를 뜻합니다. 바른 진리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그러한 구원의 진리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 것인가라는 우리의 삶에 대한 교훈까지를 다 포함하는 것이 바른 진리의 말씀, 너희가 배운 교훈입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바른 진리가 선포되고 가르치는 그 사이사이에서 이상하게도 스물스물 이 바른 배운 말씀을 거스리고 그것을 살짝 비틀고 그것을 반대하며 다른 주장을 심어 놓는 거짓된 가르침을 가진 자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그 바로 가라지 비유처럼 주인이 자신의 종들과 함께 수고롭게 밭에 좋은 알곡을 뿌렸는데 밤에 몰래 바로 원수가 와서 거기에 가라지 씨앗을 덧뿌렸습니다. 처음에 자랄 때는 똑같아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보니까 알곡과 가라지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바로 이 가라지를 뿌린 자는 바로 악한 마귀 사탄이다 라고 말씀했듯이 꼭 바른 진리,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은혜롭게 신앙생활하면 문제가 없는데 꼭 그 말씀에 대하여서 뒤털고 거짓된 가르침을 뿌리는 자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자들을 잘 주의해서 살피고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에서 떠나라. 떠나란 말은 멀리 하라라는 말입니다. 거리를 두라는 말입니다. 철두철미하게 돌아보지 말라는 말입니다. 왜 이들이 바른 교훈에서 떠나게 만들고 그것을 뒤트는 말을 전하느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자기의 배만 위하는 자들, 자신의 배를 섬기는 자들, 곧 자신의 어떤 육적인 유익과 사리사욕을 위하여서 거짓 가르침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데, 참 여러분들 거짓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로 아첨한 말, 교활한 말로 사람들의 마음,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순진하다라는 이 표현에 여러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은 순수한데 분별력이 없는 것, 바로 어리석은 자를 말합니다.
이런 자들은 그것이 옳은가 그른가를 분별할 줄 모르고 성경 구절 몇 구절 인용해서 싹 포장하면 그냥 어 하나님의 말씀이지. 그런데다가 얼마나 교활하고 말이 간교하고 귀에 쏙쏙 들어오도록 그렇게 잘 말하는지. 그런데다가 아침에 말을 좀 더 섞어버리니까 완전히 정신이 쏙 팔려갖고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간질하여서 나눠 버리는 무서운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거짓말로, 아첨한 말로, 교활한 말로 바른 진리에서 떠나게 만들어 사람들의 마음을 이간질시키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순수하다는 그 이유만으로, 동기만으로 순수하지만 옳고 그름에 대하여 바른 분별하지 못한 채 달콤한 교활한 말, 아침의 말에 속아 넘어가서 바른 진리, 바른 교훈에서 벗어나서 거짓된 가르침에 혹하는 자, 그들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결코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책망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언제든지 언제든지 정말 가라지가 뿌려져 갖고 가라지가 알곡과 함께 교묘하게 뒤섞여 자라는 듯이 언제든지 거짓된 가르침에 의해서 선동만든 자들, 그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잘 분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준 교훈이 뭐냐? 마지막으로 준 교훈이 뭐냐? 너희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선한데 지혜롭기 위해서는 바른 말씀에 대한 훈련과 순종의 삶이 절대적으로 필수입니다. 신앙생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일날 그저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서는 믿음은 결코 성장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고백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매년마다 매년마다 성경 일 독, 이 독 하는데도 참 그냥 읽기는 읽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다 와닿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말씀을 보고 열어주는 바른 진리의 훈련을 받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훈련을, 말씀의 훈련을 받고 말씀의 공부를 제대로 하면 그 다음에는 말씀을 보는 이 안경을 우리가 쓰게 되는 것이거든요.
희미하다가 안경을 탁 쓰면 글자가 확 보이듯이 말씀의 의미가 그때부터 살아나 들려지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면 죄송하지만 시간이 수십 년간 신앙생활해도 몇십 번 성경을 읽어도 그것은 나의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고 움직이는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훈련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선한데 지혜롭기 위해서는 말씀의 훈련을 받아라. 지금 이제 저희 교회가 제가 부임한 이제 육 년 반이 되었는데, 만 육 년 반이 이제 되어가는데, 참으로 놀랍게도 제자 훈련이 올해 시작되었어. 이제 다음 주면 바로 이 권까지 훈련이 마치고 방학이 되어가는데, 참으로 감사하게도 물론 다는 아니지만은 많은 분들이 말씀에 대한 눈이 열리고 훈련되어지는 부분들, 분별력이 생기는 것을 보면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라고 했을 때 특별히 이 악한데 미련하다는 말이 뭐냐? 여러분, 우리가 보통 미련하다라는 말을 우리는 바보스럽다, 어리석다라는 말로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런데 여기 미련하다는 이 표현이 사실 번역이 대단히 아쉽습니다. 이 말의 헬라 원어는 미련하다, 바보스럽다는 말이 아니라 바로 오히려 불순물이 전혀 섞이지 않은 순수하다는 말. 여러분, 순진하다와 순수하다는 말은 다릅니다. 순수하다는 것은 불순물이 전혀 섞이지 않은 상태를 가리킵니다. 제가 언젠가 순수라는 한자를 한번 여러분에게 자막을 통하여서 제가 설명해 드린 적이 있죠. 그 숫자를 보면 쌀 밑자에다가 그 다음에 가지런하게 쓰여진 졸자를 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쌀 가마니를 딱 열어보니까 거기에 오직 탈곡한 쌀 나랄만 가지런하게 수북히 쌓여 있는 것을 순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장사꾼들이 때로 쌀 가마니 속에 살짝 돌멩이나 다른 값싼 콩과 같은 곡식을 살짝 살짝 섞어서 쌀보다 못한 보리를 섞어서 쌀가마니 속에 딱 포장해서 겉으로는 쌀 나랄로 덮어서 쌀 한 가마니입니다 라고 파는 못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순수한 것은 뭐냐? 쌀 가마니 속에 오직 쌀 낫알만 빼곡하게 백 퍼센트 가득 들어있는 것을 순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불순물도 섞이지 않은 그대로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너희는 선에 대하여 지혜롭고 악에 대하여 미련하라는 말은 악한 것, 악한 것에 대해서 그저 그냥 바보스럽게 그냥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악에 대하여서 조금도 악을 허용하지 않고 그 악을 분별하여서 악이 내 삶에 미치지 못하도록 늘 정말 순수한 어떤 불순물도 거짓된 것도 우리의 마음속에 침투하지 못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도록 하는 이것이 뭡니까? 악에 대하여 바로 미련하다. 즉 악에 대하여 그 악에 섞이지 않고 늘 주님 한 분만을 향한 일편단심의 삶을 유지하라는 말입니다. 번역이 다르죠. 의미가 다르죠. 자, 그렇다면 이런 잘못된 주장과 거짓된 가르침이 성도의 마음속에 파고들어서 그 마음을 섞어버리고 그 말씀에 그 마음속에 순수한 바른 믿음 속에 거짓된 가르침이 뒤섞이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추론하게 만드는 말씀이 십육 장 이십 절에 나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라는 바로 바울의 선포입니다. 선에 대하여 지혜롭고 악에 대하여 미련하라는 말씀 뒤에 왜 사탄이 주께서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완전히 상하게 하시리라 말씀할까요? 사탄은 성도가 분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교묘하고 거짓된 속임수로 속이는 일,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과 성도 사이를 이간질하고 성도와 성도 사이를 이간질하고 교회를 흔드는 일들을 계속합니다. 이 사탄의 이간질과 분열의 역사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지막으로 최후의 사탄을 밟고 온전히 완전히 승리할 그때까지 계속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속히 그날이 빨리 오기를 원한다라고 축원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탄의 이 역사를 이기는 다른 어떤 이유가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 분별해야 됩니다. 바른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이 훈련이 계속되어져야 됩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여, 과연 이것이 옳은 것입니까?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이것이 왜 잘못되었고 이것이 왜 옳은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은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훈련이 안 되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을 맑게 해주셔서 분명히 이것이 아닌 것을 자꾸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성도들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가 선악에 대하여, 선에 대하여는 지혜롭고 악에 대하여는 정말 거기에 휩, 휩싸이지 않도록, 그 불순물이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뒤섞지 않도록 늘 깨어 주의하라 라는 말씀할 때 선과 악. 여러분, 우리는 선과 악을 항상 윤리도덕적으로 접근해요. 분명히 선과 악, 윤리도덕적으로 결과가 드러납니다. 그러나 성경이 선악을 말할 때는 윤리도덕적인 결과로서 열매로서의 윤리도덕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뭡니까? 관계적으로. 여기에 하나님께서 그 중심에 계신가? 아니면 하나님이 배제되고 그 자리에 인간의 뜻, 인간의 욕망이 그 속에 들어있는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중심이고 하나님의 영광 중심일 때 그것은 바로 성경을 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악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배제하고 하나님께서 계시고 앉아야 할 자리에 나를 앉히고 하나님의 뜻 대신에 내 뜻을 넣고 하나님의 영광 받, 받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교묘하게 심지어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말은 하지만 사실은 자기 만족과 자기 열심과 자기의 기쁨과 자기의 명예 때문에 바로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으로 할 때 그것이 여러분 악입니다. 하나님 없는 것이 악입니다. 하나님을 배제하고 오직 나만 있는 것이 악입니다. 사탄은 바로 이 일을 합니다. 너의 하고 싶은 대로, 너의 뜻대로, 너의 기쁨과 만족을 위하여 살아가라고 우리를 충동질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분별해야 됩니다. 이것이 악입니다. 심지어는 이런 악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름, 교회를 위하여 섬긴다는 이름으로도 얼마든지 가, 가정, 가장되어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분별해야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려는 바로 이 무서운 이 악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하나님 그분의 뜻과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기쁘심과 그리고 바로 공동체 다른 지체들의 바로 형제자매들의 유익을 위하여 바로 온전히 섬기는 것, 이것이 선입니다. 여러분, 선에 대하여 지혜롭고 악에 대하여 혼합되지 않는 그러한 성도의 바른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 복된 새벽 시간에 저희들로 하여금 로마서 마지막 부분을 아버지 묵상하고 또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선에 대하여 지혜롭고 악에 대하여 미련, 즉 그 악한 것에 우리의 심령이 그렇게 바로 뒤섞여서 거짓되고 혼합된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섞이지 않고 늘 우리의 마-, 마음속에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뜻, 그 중심의 삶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지배할 수 있도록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